Uh, Cry I think what I like is a celebrity yeah, endorsement. A you know, it isn't from a Dennis Rodman type. Perhaps I could get Beckham to bring the galaxy over for a game against my best eleven. A bit a down cliche down now, I suppose. Yeah. Oh, oh. A pop star. If the dictator yeah. Yeah. of Turkmenistan yeah. can get J-Lo to sing him Happy Birthday, then who's to say I can't get my fading star of yesteryear? Let's see how much Kanye <laughs> is going for. Follow him on Twitter. It is gold. Oh, I would love to shoot the breeze with that young man. 신의, One has to 네, stop those 심심해서 한하면서 진짜 오랜만에 해 <laughs> 지금 제가 네파를 2주 정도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까지 여행을 갔다 왔는데, 었 실질적 고증이 대단합니다. 그때는 네파를 무로 벌어진 페이건민이라는 악당을 탈그 반대 세력에 제가 들어가서 그놈의 독재를. 막아내는 게주 스토리인 것 같고 이런 오색 기나 이런 거 네팔에서 달아놓고 이 사람들이 살아남는 모습이랑 얼들이고증이 대단합니다. 제가 갔다 와서 느낀 거는 어, 이 게임을 직접 네팔 가서 만든 것 같아. 와 어? 씨, 이 사람들 돈을 훔칠 수가 있네. 이거 먹, 뭐, 먹을 수 없니? 베이컨에서 어, 는거니 뭐, 이런 모습들이 되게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도 하면서 어떻게 그 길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잘 만들었는지 신기했어. <놀람> 참그 기억을 다시 재살리기 위해서 어... 이거를 다운 받아서 해보는데. 한번. 오늘로 하겠습니다. 일단 <놀람> 파카레 3랑은 크게 달라진 점은 많이 없고 거의 그대로. 물거먹기 식으로 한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 쓰리를 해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포하는데 큰 지장은 없는 것 같더라고. 내가 게임을 되게 막 맨날 맨날 녹화 음, 송출한 사람도 아니고, 시간 될 때마다 하는데, 아 진짜 너무 오랜만에 방송하네. 진짜 오랜만입니다. 셜록홈즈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약간 불친절한 게 다음 미션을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안내를 안 해줘. 다음 어디로 가야 돼? 빠를안 해준다. 그냥 뭐아뭐 뭐 서브 서브캐라 깨고 있어야 되는 건가? 그 한번 가볼까. 빠르니까. 어, 키라트라는 가상의 국가지만 사실 네팔입니다. 누가 봐도 네팔니네 네팔이라고 이미 밝혔고. 어, 이 모습들이. 카투만두나 그 카투만두나 이런 곳에 가 보시는 안 돼요. Like 근데 제가 갔던 그, 그 곳은 안 나쁘러난데. 스라야그 코스를 갔었는데. 근데 진짜 눈이 가오게 살고 있는. 길이똑같아 여기 있는 이, 똑같아. 똑같아. 이, 이 돌까지 see, 똑같아 아, 너무 놀랬어. 이런 모습들이 똑같아 똑같아. 여러분들이 네팔을 가보시고 투카고프라호, 떠라메이스리, 넘스라이한 다음에 관심이 생겨서 네팔을 가도 됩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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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거기 가서 느낀 거는 뭐 물가 차이가 훨씬 많이 싸지 여기가 그래서. 어. Uh, I got a message someone here wanted to meet me. Yes, hello, hello, hello. Sharma Salsa, founder, CEO, and owner of Karate oh, International International Association Tibet Association. Tibet the Films, Kirati Film Directors, Tibet. and the Actors Tibet Guild Tibet. of Kirat. Please to meet to me. I'm agent. It's my pleasure. Don't be silly, sweetheart. It's every day you meet such a stunning young man. You remind me of the late great Riti Nin Riti Kavur, one of Kirati's films' finest. 이해방의 주인공, 그 남자 주인공, 그림을 가을 가져다 주는 사람도 있을 가져다 주그분을가져그가시면서그림가는사도 있고, 그림을 가져다 주는 사그가는사람그렇지가 갑자기 와서 람도 있고, 그림을 잘하게 되네 사람도 있고, 그림을 가져다 주는 다 주는 사람이있을 가져다 주는 고있주그가

이거를 지금 어쩔 수 없이 한번 해봐야 되는 거고, 레이싱을 한번 어쩔 수 없이 해봐야 되는 건가? 네. 아니, 뭐 다음에 어디로 가라는 얘기가 없어? 어디로 가야 돼? 나 어디로 가야 되니? 그냥 이런 서브 미션을 한번 해보라고 그러는 거 같은데. 아, 근데 레이싱 미션을 하기 싫은데, 난 총질하고 싶은데, 꼭 이렇게 레이싱 미션을 하게 하더라. g t 5도 그렇잖아. 꼭 한번 필수 미션 중에 레이싱을 해야 되는 미션이 있어요. 아... 난 전초기지 터는 게 재밌으니까. 음, 전초기지를 털러 가겠습니다. 베이스캠프 빠른 이동 되나? 아니 무슨 베이스캠프가 빠른 이동이 안 돼. 어 요, 요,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전초지긴... 전초기지인데. 전초기지인데. 어, 이런 거 터는 게또재미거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빠른 이동으로 간 다음에 자동차를 타고 전초기지로 가서 네, 탈도록 네. 하겠습니다 총소리가 아, 나네요 이 모습들이 진짜 여기 지금 안나 이거 지금 똑같아. 이거 안 히말라야 안나푸르나랑 봉우리 똑같습니다. 저 봉우리 가서 지금 2주 동안 이 봉우리만 보다. 어이 시체가 죽었냐? 아군인 것같은데그때마다 파밍을 해두고. 어, 자동차를. 어, 여기까지 날아가야 되거든요. 이 파카이3랑 다른 게 헬기가 추가됐어요, 헬기가. 자꾸 이렇게 주냐. 천 원이 좀밖 어, 요 헬. 자이로콥터라고 하는데 요 헬기 같은 거 소형 헬기를 타고. 전초 기지로 날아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게 헬기 모르는 것 것도... 같아. 처음 몇사? 처음 몇사니? 아. 아 이거는 이제 청법자 토큰이라고 나 혼자 깨기 힘들면 저 사람들이 이제 같이 싸워주는 거든? 코옵을 하는 건데 필요 없습니다. 제대로 소중한 감사로써 지기 위해서 도움이 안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친구가 있다면 친구랑 같이 코옵하는 건 재밌겠지. 파카이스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카메라로 머리 위에 이렇게 마킹을 할수 있습니다. 문제는 쟤네가 그 사이렌을 울려갖고 지원 병력을 요청할 수 있다는 건데, 그 사이렌의 위치를 알아야 돼. 그래야 그거 울리러 달려가는. 아 아니. 오, 어느 정도 안볼수 있어. 이게 지겨울 순 있어도 전초기지 하기 전에 이거 마킹 다 해놓고 가는 게 좋아. 아, 그럼 작살난다. 아니, 었니 아니. 이안이인다아까아 헬기 타고 와서 좀더 높은 곳에서 했던 것같 아니. 아니, 일단은 가보니습니아아까는 내가 니 아니. 아있는니 아니,

같은 걸두번 했네요 <laughs> 아니 막히는 놈이 갑자기 벽뒤에서 오는게 어딨어 근데 네, 뭐 이런 게임이라는 일입니다 네, 다음에 아 재도전 나 언젠가 재도전 한다 뭐냐 이거 아 높은 곳에서 최대한 많이 막히는 하고 어 이거 인질 해방도 잘하는 거 I'm not sure if y r e holding 말해. my friends hostage. You. Oh, you're done. So. Tanya, you're walking w i 거잘안 써. 어차피 뭐불면불 불 옮겨 붙어 i t e 인질 구출 이거 재밌거든. 잠깐만 할게. 아까 그거두 번째 했던 거 따는 거게 인질 구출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은신으로 가야 돼. 왜냐면 인질이 죽어 죽여버리기 때문에 인질을 어, 전초기지 터는 거랑 좀 달라. 나의 은신 스킬 보여주갔어. 멀리 있냐? 여기인데. 여기에 인질들이 있단 말이야? 가옥이 없는데? 일단 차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ABT 이거 안생네 이건 배틀그라운드에서 버기 같은 게 아닐까? 자동운전이 생겼어 파크라이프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게 자동운전이 생겼어요 조이 내비게이션을 찍어 놓으면 야야야야야야어 내비게이션 찍어 놓으면 자동으로 가 운전을 자동으로 해줘 운전. 이질 4명이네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이 질의 인원수인데 역시 방법은 전충제랑 똑같습니다 어차피 인신이라는 게 읽히면 안 되니까 카메라로 마킹을 찍어야 되는 건 똑같습니다 이 올라가면 아니 뭐야 이 올라가는 거야? 보통 곳에서 마킹을 할수도있잖아요네 여기 이렇게 네. 꽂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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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be 때리는 거 r 자, 얘3 모여 있기 u 문에한 명을 잡 p 되면 전부 i n g I can do this. I can do this. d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 어, 한놈 잡으면 씨. 꽉 하면서 이제 웃으세요. 여기까지야. 너무 쉽. 이따면 잡아야 된다. 예. will get I w a n 너무 몰려 있는데. 해, 해방시키러 해방 아 해방시키러 해방구입니다. 아, 화살 취소 버튼이 생긴 거 정말 칭찬해. 파 크라이 3는 화살 취소 버튼이 없어 갖고 땅으로 쏜다 면 다시 주워야 <laughs> 됐어 인질 안 죽었어 인질 안 죽었어. 뭐? 어쨌든 목격자가 없으면 <laughs> 암살인 겁니다. 전부 구출이었죠. 이렇게 인질 플레이 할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요 인질 그 미션 같은 경우는 약간 오리엔테이션 같은 게좀 있었던 같은데 네, 이런 걸 이제 위주 플레이 nothing 한다고 nothing 보여드리는 sense, 겁니다. Anyone. 친구 불러서 퇴근한 다음에 혹은 수업 끝난 다음에 야 오늘 전초기지 하나 탈까 우리 친구랑 같이 탈수 있는 거야 난이도 오케이. 되게 높은 도움을 줘인거 같은데? 사실 요새 게임들이 언차티드나 툼레이더 이후로 많이 짬뽕돼서 나자 스타일들이 요 같은 경우도 톱레이더도 닮았고 언젠차티드도 닮았어 어, 호라이즌 제로던도 그렇고 이블뮤틴도 그렇고 점점점 모든 게임들이 흥행한 게임들의 요소, 흥행 요소를 각각 섞어서 아유, 동료가 죽었구나 아유... 아유, 아까 근데 좀더 빨리 와서 왔... 아니, 나 오기 전에 죽어 있던 애들이긴 한데 좀더 빨리 와서 했으면 다 살렸을 텐데 어, 요, 니네가 테러리스트지, 뭐, 독재정권 같은이라고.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아까 전초기지 미션하고, 인질 구출, 어, 미션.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다음에 또 파카레포 라 스토리 진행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 게임이고요. I am and staying here to help the golden path. It. it will help me.